자, 전사의 모험 원소의 전사 동쪽입니다. 동쪽 여기 들어갔죠? 특수가 25%인데 성공 실패 성공 실패 성공 실패. 자연은 뭐야? 자연이 우드 풀떼기. 동쪽이니까 여기 나 동쪽은 또 처음 해본다. 숲의 수호자입니다. 용알 히든, 바람의 마법사 히든인지 몰라. 용알 3명. 윈드 캐니언 별 4개요? 뭐야, 이스트가 제일 쉬운 거 아니었어? 강철의 투사. burrow 돼 있나 보네, 적들. 아, 반응을 안 해. 일단 숲의 수호사, 숲의 수호자예요. 이거 여쪽이랑 서쪽, 여기가 서쪽인가? 여기 서쪽이랑 여기 내봤는데 동쪽, 진짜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나 동쪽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구나. 알 진화해. 일단 대지, 우두, 숲, 혼돈, 강철, 그리고 빨강님 바람. 마린 왜 이렇게 세요? 진화했고 소서러. 뭐야? 우드 스피리트, 버서크 인파이터. 이게 팀킬하면 튕기나요? 얘는 스톰 치고 물음표 치고 나갔는데? 나간 건지 튕긴 건지 모르겠다. 아, 원래 그냥 나가는 애야? 난 세졌어요. 우드 스피리트. 스피리트. 나 체력 개 높네요? 방어력 95고. 뭐야, 나 방어력 95잖아. 나 개쌤. 자연의 수호자라 그런가. 근데 노랑님 혼돈이니까 약간 히든 계열인가요? 누가 딱 봐도 히든처럼 생기긴 했는데. 혼돈? 빛. 아, 히든 맞네. 아, 모험하기 신작 나왔어요? 재밌겠는데? 근데 아직 베타 버전 아니에요? 히든이 무색할 정도로 버서크님이 히든도 아닌데 너무 잘해주시고 계시네요. 독충 좀 세요?
아, 공포 쪽이요? 근데 스타크래프트 공포맵은 무서워봤자야. 이제 안 무섭지. 리마스터 전 W 런처 때야 막 EUD에 뭐 G, GRP, GRF 그 그래픽 해가지고 무서운 사진 넣고 해서 무섭지. 뭐야? 노랑님 스카웃이 존나 세군요. 아, 보스네. 보스 유닛이 스킬로 나오는 거야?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저거, 아니, 뭘 불러온 거야? 락다이? 락다 있나 보다. 노랑님은 왜 일어나서 맞는 거야? 미쳤다. 스카웃 개쎄. 탱크로 쳐가지고 어그로 끌렸구나. 이래서 바로 앞에 적들 쳐치우면서 가야지. 탱크로 저 멀리 있는 거 때리니까 뭐지. 급할 거 하나 없는데. Oh shit. 다크 있다. 아, 스카웃이 존나 센데? 게다가 스카웃이 머리 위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서 나와. 좀 쓰다 하자. 근데 나도 나름 센 편이야. 500딜이라. Oh shit. 아, 보라님 때릴 뻔. 이게 동쪽 맞나 보네. 확실히 길이 쉽다. 적들도 안 세고 길도 단순하고. 근데 동쪽은 처음 하는데 완전 행복하네. 게임이 엄청 쉽다고나 해야 할까? 역시 제일 쉬운 동쪽. 이게 힐링 전모지. 여기 안에 따끔한가 보네. 한번 맞아볼게. 아, 대지에 건어 있는데 나한테 딜 안 박히죠? 나 방어력 95죠? 나한테 딜 안 박혀요. 내가 몸 대면 돼. 나 안 아파. 나는 건물 때릴게. 어차피 마리아한테 딜 잘 안 박혀서 미리미리 부수고 있자. Dark. Good. 진화다. 진화, 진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imic이 있는데요. 다 망할 뻔. 근데 이거 다 부숴야죠. 괜히 공중 나오면 흡혈귀한테 점사 맞고 바로 즉사죠. 이거 이런 놈들 다 처리해야. 공중 진화해버리면 바로 스커지한테. 오, 스핏파이어. 어? 전파야 뭐야? 아이언 그래플러. 와, 모나크. 와, 나 좆될 뻔했구만. 전직 다 했죠? 회복소 이래. 오, 야, 스핏파이어 사거리 미쳤는데? 나 일단 방어력이 165입니다, 무려. 나 근데 스킬 딜이 약해요. 나 디바우로 말고 뮤탈한테는 안 아프다. 나 뮤탈은 그냥, 아, 나 가디언 내 뮤탈이 얘지. 맞네, 얘네. 얘 뭐야? 쏘썰어? 스톰 치냐? 아니고요. 터렛은 200딜이라 아프고요. 이분도 그리폰 나랑 같은 거 나오네. 막, 오씨. 스커지 조심. 디바우론 극락조 뭔데? 아! 퍼킹 극락조! 야, 이게 공중이 지나가기에 너무 험난하다. 갓길엔 스커지랑 터렛 있고. 지금 맵이 좀 어려워진 것 같다? 용진. 용진아, 용해진아. 왜 이무기가 용되는 거지? 이무기가 용이 되네? 어린 용. 하, 바이븐 루째 잡냐? 누가 잡냐? 고스트 고! 아이. 나도 깝칠 수가 없는 게, 이분도 저기 나오네? 근데 가디언을 왜 안 때리는 것 같죠? 너무 빨리 사라져서 그런가? 그래서 때린다. 체력이 200씩 깎이네요. 가디언 딜 200밖에 안 되나봐. 파라님이 공속이 더 빠르시네. 아, 나 피 왜 이래? Heal. Heal. Heal 아닌데? 힐 어딨지?
Not enough energy.
아, 힐 여기다. 여기도 힐 있긴 한데, 여기 힐 찍고 돌아가자. 혹시 몰라요. 나 방어력 높긴 한데 극락존 딜이 800이라 이건 방어력 높은 수준이 안 되는데?
여기와 여기. 노랑찡. Good. 아, 자기가 가진 모든 유닛 3개 회복되네. 이래야지. 질러님도 할 게 없죠? 지상군이 안 나오고 지금 뮤탈, 가디언, 디바우러, 커세어 같은 거 나와서 질러님도 할 게 없어. 그래서 갑자기 공중 때문에 살짝 빡빡해졌는데?
Not enough energy.
아, 진화해서 지상군 되면은 비공산도 나한테 deal 안 바뀌는데 극락조 때문에 다크 있다.
Not enough energy.
Good, nice shot. 아, that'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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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t's no no. Nice. 조심하세요. 이분이 방어력이 150, 50밖에 안 돼서 이분은 포토가 아파요. Nice shot. Lockdown nice. 앞에 용진 있고요. 용진의 mimic. 히드라 안 아파요. 체력이 높아서 다행이다. 와, 씨, 커세어 봐. 일단 트랙 컷. 여기 회복이, 아, 회복. 여기지. 여기. 중앙 쪽에 하나. 기억해. Nice. 용진 하시죠? 그냥 포토 안 아파서 맞으면서 싸워도 돼. 와, 화력 뭔데? 화력 개쎄! 미친. 됐다. 메탈 콜로서스. 오. 시전자를 무적 상태로 만듭니다. 5초 동안. Almighty Guardian. 와, 파람이 뭐야? 프라이슈츠.
뭐야? 나는? 오, 카오스 인비로. 나 이게 다예요? 나 무적 있다면서요. 무적 스킬이 어디 있는데요? 나 뭐 없나요? 아, 씨발. 나 락다운이, 됐다. 무적이다. 지금이야! 하! 뭐야, 안 아픈데? 싸워, 얘들아. 안 아픔. 나 방어력 250. 든든. 국밥이라고. 풍신의 방. 아, 일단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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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Heal 좀. 힐 한번 갈기고. 어차피. 와, 씨발. 실피드 락다 컷. 이게 동쪽이거든요? Cloaking에도 보이는구나. 죄송. 실피드를 잡자마자 패배 처리가 됐어요. 발키리 죽이니까 보스. 아무튼 끝. 뭐지 이게?